워크북 십일 페이지의 사 번 문제입니다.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의 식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, 자, 일단 이 에프엑스라는 식에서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으로 가려면은 음수 부분에서 마이너스 일로 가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 그냥 이 선을 따라서 음수 부분에서 마이너스 일 쪽으로 쭉 가시면은 일이라는 값이 나오죠. 그러니까 limit x가 마이너스 일 좌극한으로 갈 때 이 값은 일. 자, 그리고 limit 에프엑스가 우극한 영으로 갈 때는 이 함수 값, 이 함수 곡선 따라서 해주시면 되는데, 오른, 오른쪽, 즉 양수 부분에서 영 쪽으로 가주시면은 이렇게 일 쪽이 나오죠. 이렇게 가는 거니까. 그렇기 때문에 이 값 역시 일이 나온다고 할 수 있고, 두 값을 더해주면은 일 더하기 일이 돼서 이라는 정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